그러니까 우리 이제는 그 동포나 외국인들이 많이 이렇게 거주하는 지역 보면은 여행사하고 행정사 이게 많이 있죠. 그래서 여행사하고 행정사를 같이 이제 운영하는 것도 있고, 뭐 행정사 별도로 운영하는 데도 있고, 중국 동포분들 이렇게 보게 되면은 무슨 일이 있으면은 뭐 여행사를 많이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뭐 여행사는 우리가 보통 뭐 비자 업무라든가 뭐 여행 관련 또 비행기 티켓 끊고 뭐 이런 쪽의 업무만 이렇게 하는 걸로 이렇게 저는 알았는데, 이 동포와 관련된 이런 일을 하면서 거의 여행사가 정말 모든 문제가 있으면은 이렇게 해결사 역할을 해주는, 예, 뭐 일자리까지 찾아주는 뭐 그런 것까지 포함을 해서, 예, 모든 그 어려움을 상담도 해주고 해주는 그런 역할을 뭐 여행사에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여행사라는 것이 우리가 그냥 이렇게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많은 활동을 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갖는데, 어쨌든 이렇게 뭐 행정 업무와 관련돼서 또 여행사와 관련돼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는데, 간혹 이제는 이렇게 여행사가 사실 행정 업무를 이렇게 아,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일을 연결시켜주고, 그래서 중간에서 이렇게 좀 뭐랄까요, 비용을 받거나 아니면은 행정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분의 그런 면허증을 사가지고 그렇게 해서 업무를 보는 그런 분들도 있고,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 뭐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사마다 다니면서 이 서류를 접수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대행을 이렇게 해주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행정사 하시는 분들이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정말 이 행정 업무가 난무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여행사에서 일을 맡겼다가 뭐 엉터리로 뭐 이렇게 서류를 작성을 해서, 예, 나중에 여기저기 안 되니까 이제 행정사로 이런 업무를 갖고 온 겁니다. 예, 그러니까 보니까 뭐 서류가 엉터리인 거죠. 그러니까 뭐 예, 작성한 거나. 그러나 뭐 여행사들이 과거에는 이게 됐는데 왜 지금은 뭐 이게 안 되냐고 하면서 본인이 하다 안 되니까 이제 행정사로 갖고 왔는데, 그래서 우리 이제는 동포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뭐 한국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뭐 결혼 초청 업무라든가 누가 초청할 때 과연 그 업무를 제대로 잘 알고 맡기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연은요, 이런 사연입니다. 이 한국 분이신데, 이분은 보니까 50대 초반, 이 초혼이시고, 근데 이 중국 동포 여성을 만나서 서로 이렇게 이 사귄 지, 그러니까 동거 생활이라고 그럴까요? 혼인 신고를 하지 않고 한국에 있으면서 한 3년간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여성분이 체류가 불법 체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비자로 한국에 와서 이제는 불법 체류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왜 불법 체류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떤 그런 상황에서 결국은 혼인신고가 안 되니까 3년간 이렇게 같이 생활을 하다가 안 되니까 혼인신고를 하려면은 이제는 중국으로 출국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중국으로 출국을 하게 되었는데, 근데 이제는 출입국에서 600만 원 과태료를 이렇게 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이렇게 보니까 불법 체류 상태로 한 2년 가까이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근데 이 여성분이 그 당시에 출국할 때 과태료 600만 원을 내지 않고 그냥 출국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출국한 다음에 다시 이제 혼인신고를 한 거죠. 혼인신고도 하고 이렇게 서류 절차를 밟고 이렇게 좀 다시 초청을 하려고 어느 이제는 뭐 행정사인가요? 그쪽에 일을 맡겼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 초청 서류도 작성해야 되고 또 교제 경위서도 작성해야 되고 뭐 이런저런 저런 서류 같은 거를 좀 준비를 해야 되죠. 그리고 요즘은 공증도 서야 되고, 그리고 또 무범죄 경력증명서도 또 발급해서 이렇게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좀 비용을 댔던 게 뭐 몇십만 원씩 이렇게 준 게 첫 번째 초청을 할 때는 거의 한 300만 원가량 이렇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는 그게 비자가 나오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알아보니까 입국 규제가 이 여성분이 5년간 걸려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출국할 때에 그 과태료 600만 원을 좀 물고 이렇게 출국했다 그러면은 입국 규제도 5년씩 걸리지 않고 뭐 이렇게 이제 혼인 한국에 확실하게 뭐 서로 결혼 관계에 있거나 뭐 이런 거를 충분히 나갔다고 하면은 뭐 6개월이나 1년 정도 이렇게 지나면은 혼인 결혼 초청을 하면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 600만 원을 그때 과태료를 내지 않고 그냥 나가다 보니까 이제는 법무부에서는 출입국에서는 이제는 5년 동안 입국 규제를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초청 비용만 지금 한 300만 원만 드리고서도 못 들여온 거죠.
근데 저는 똑같이 그 행정사한테 두 번째 이제는 시도를 한 겁니다. 그때는 한 150만 원 정도 또 비용이 들어갔다고 그래요. 첫 번째는 300만 원, 두 번째는 좀 더 그 전에 했던 게 더 들어갔던 게 있으니까 반값에 해준다 하고 이렇게 150만 원에 해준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 두 번째도 초청 비자가 나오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 한국 분이신데 저한테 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이렇게 답답해서 이 전화를, 그러니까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주신 겁니다. 결국은 이게 초청을 해서 그 여성이 들어올 수 있는지 여부를 먼저 확실히 알아본 다음에 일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거 알아보지도 않고 이렇게 돈만 받아 챙기고 이렇게 시간만 보내고 있고 그 돈을 돌려줄 생각도 하지 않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남성분의 입장에서 볼 때도 상당히 좀 답답한 상황이 돼 버릴 거죠. 그러니까 이 보통 이런 행정사님들이 좀 일을 제대로 잘 보시는 분들은 이미 상담을 해보고, 아, 이거는 충분히 초청으로 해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아, 이거는 좀 어려운 부분인데 이런 이런 노력들이 좀 필요하더라. 그렇게 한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도 아, 이거는 이렇고 어떤 서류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비용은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갈 것이다. 근데 내가 볼 때는 한번 첫 번째 초청할 때 300만 원씩 비용이 들어갔다. 나중에는 또 150만 원씩 비용이 들어갔다는 거는 너무 과하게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글쎄요, 계속 이제 어떻게 그 아내에게 걸려있는 입국 규제 5년, 지금 한 2년 정도 좀 지났으니까요. 그러니까 한 3년 정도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아니면 그 아니로도 어떤 방법이 있는지, 그렇게 해서 좀 그거를 좀 고민해서 찾아보고 있다, 이런 말씀 정도로 드리고, 네, 좀 그런 얘기를 드리고요. 두 번째는 그 이민 행정사 모임에 올라온 사연 하나 좀 여러분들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엉터리 서류를 만들어주고 돈만 챙겨먹은 이 여행사 때문에 이 불굴 끓어오른다고 하는 그런 행정사님의 글입니다. 한번 좀 볼까요? 오늘은 이 엉터리 행정 여행사 때문에 이 화가 나는 일이 있어서 장문의 하소연을 해봅니다. 어제 오후 4시경이었습니다. 어느 분이 급한 일로 연락드린다면서 사촌동생을 보낸다고 했습니다. 사촌동생 아내분이 단기 비자로 들어와서 임신한 상태인데 내일이 만료일이라며 연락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5시쯤 의뢰인분, 남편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결혼중개업체에 고액을 지불을 하고 라오스 부인을 만났고 부인은 임신 10주차였으며 서류 준비는 모두 해당 여행사에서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장 내일이 체류 만기이고 저는 결혼비자는 접수 경험이 없어서 몹시 당황했습니다. 다만 다른 의뢰인분을 결혼비자로 진행할 가능성도 있어서 이 행정 매뉴얼 이 공부는 어느 정도 해둔 상태였기에 가져온 이 서류를 볼 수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서류를 보니까 이게 과연 출입국에서 통과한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엉터리 수준의 서류였습니다. 볼까요? 예를 들어서 교재 경위서는 달랑 한 장 아주 간략하게 첨부되어 있었고, 결혼 사실을 입증하는 사진도 그냥 다른 사람은 안 나오는 커플 사진만 많이 달라 이렇게 요구하여 아무 설명도 없이, 그러니까 부부 커플 사진을 작게 여러 장 모아서 붙여둔 것이 다였습니다. 보통 이렇게 부부가 결혼 사진이 있으면 어디 놀러 가서 같이 사진 찍은이라든가 그러면은 이제는 뭐 주변에 사람들도 있고 어디 뭐 유흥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친척 뭐 가족 모임에 같이 참여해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찍은 사진 그런 것도 좀 있으면은 좋죠. 근데 그런 게 없이 달랑 이제 부부만 이렇게 찍은 사진 뭐 이런 것만 좀 이렇게 붙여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의뢰인이 남편은 다른 출국에서는 이렇게 하면 다 받아준다더라 하면서 몹시 억울해했고, 결혼 중개해준 사람이 20년이나 하면서 이렇게 해서 다 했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결혼을 중개한 이 중개업체 말만 따라서 이렇게 이제는 그 남편이 얘기를 하소연을 한다, 이런 모습을 봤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경험이 적은 저는 정말 그런가, 결혼비자에서 임신은 인도적 사유라 쉽게 받아주는 건가 하며 긴가민가 하였고, 어쨌든 내일 만기이니 불법 체류는 면하셔야 할 테니 준비하신 서류를 그대로 한 번 더 들고 가보긴 하겠다. 다만 안 될 확률이 높고 출국을 위한 날짜만 받아주겠다고 하고 일을 받았는데 이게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예약을 해서 출입국에 찾아갔고 출입국 사무소 주무관님도 처음에는 당연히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출국을 위한 유예기간을 받으려고 하였는데 마침 저와 창구에서 여러 번 안면이 있던 또 다른 주무관님이 사정을 듣고는 제 얼굴을 봐서 단 한 번만 접수는 받아주겠다고 해서 그래서 다시 그 주무관님 접수를 받아주도록 주선까지 해주었습니다.
단 조건은 여행사가 엉터리로 준비한 모든 서류를 제가 직접 책임지고 보완해야 하며 허가 여부를 100% 장담은 할 수 없고 서류를 준비한 그 여행사에게 이런 식으로 다시는 접수시키지 못하도록 단단히 주의를 넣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그간 열심히 일해온 부분에 이 출입국과 신뢰를 쌓았다는 사실에 기쁘기만 했습니다. 이에 의뢰인분께 이야기를 전달을 하고 부인분, 그리고 라오스 부인이죠. 이 지문 등록을 위해 오후에 출입국에 다시 방문을 하였는데 이 서류를 준비해 주신 그 주무관님께서 울상을 지으시며 너무나 곤란해 하시는 모습을 보고 이게 제 생각보다 몹시 무리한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의뢰인분에게 이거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고 철저하게 준비해 주셔야 하는 일이라고 했으나 그 의뢰인분이 남편분은 그저 탁상행정이라며 불만이 많으셨고 여행사 측은 저에게는 아무 말도 못하면서 의뢰인분하고는 원래는 다 해주는 일인데 거기만 까탈스럽게 군다. 그래서 20년이 넘으면서 이런 적은 20년 동안 이렇게 결혼중개업을 한 거죠. 그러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다 라면서 오히려 자기가 억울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놈의 20년 경력이 뭐라고 저는 행정사임에도 강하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나중에 저도 다른 경험 많은 행정사님을 통해서야 그 여행사가 완전히 엉터리이며 특히 임신 10주인데 다른 출입국은 받아준다는 그런 거짓말, 이거는 사기꾼이라는 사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서툴지만 정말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일하고 있는데 이런 사기꾼 같은 사람들이 거짓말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으니 마치 저는 쉬운 일을 어려운 일처럼 말하는 그 사람 같지만 느껴지고 그런 엉터리 업체는 고액을 지불하면서 저한테는 정작 비용을 아끼려는 듯한 의뢰인을 보며 참 현기증이 와서 속상합니다. 아울러 그런 사기꾼 같은 업체가 정말 많은지 당연히 정직하게 일하는 여행사 사장님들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경우 제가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현명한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어쨌든 어느 행정사님의 이렇게 사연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행정사 이렇게 많은 분들이 활동하고 있는 다들 열심히 정말 정직하게 일을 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피해를 입지 않으려면은 내 일의 순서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내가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 제대로 정말 내가 요구하는 대로 성사가 되느냐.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외에 있는 배우자를 결혼 초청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초청이 쉽게 쉽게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안 되면은 무엇 때문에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점검을 해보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좀 진행을 한다고 그러면은 좀 비용이 이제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좀 체크도 해보시고, 그렇게 하면은 모든 정직하게 일하시는 대행사, 행정사분들은 이게 성사가 된다 안 된다 이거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거기에 따른 대행료가 얼마나 든지 이것도 얘기를 해주고, 무엇 때문에 그런 대행료가 드는지도 이렇게 설명을 해줘서 이렇게 일 처리를 한다, 이렇게 아시고선 여러분들이 이렇게 뭘까요? 이 업무를 좀 맡기시는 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비용은 비용대로 들고 시간은 시간대로 허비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다.